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몇 가지 이제 핵심에 관해서 짚어드리면서 뭐 그런 요소를 이제 보시면서 연결시키시다 보면은 그 안에서 방향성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거든요. 과연 중국은 어떻게 할까? 미국은 어떻게 할까? 예, 그리고 뭐 인도는 과연 어떻게 할까? 뭐 제도적인 차원에서 과연 언제 오픈을 할까? 막 여러 가지 것들이 아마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텐데, 직접적으로 이게 다이렉트로 나온 뉴스는 없지만 뭐 하나하나 이제 퍼즐 조각을 맞춰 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항상 이제 습관적으로 제가 이제 해왔던 거지만, 첫 번째는 이제 뭐 코탁이라는 뭐 마힌드라가 뭐 그룹이 이제 비하인드에 있는 그런 은행인가 봐요. 근데 우리나라로 따지면 코탁이라는 이 은행이 주류 은행 중에 하나래요. 예, 뭐 외신에 나온 뉴스에 보면. 그래서 인도 암호화폐 거래소 와지어엑스와 제휴를 했다. 그래서 8개월간의 뭐 입금을, 그러니까 그 루피 입금을 막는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왔었는데, 이것에 관해서 뭐 해제시켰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거는 상당한 호재죠, 사실은. 예, 그래서 뭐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또 하나 이제 덧붙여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 제페이와 같은 다른 암호화폐 거래소와도 논의 중이라고 덧붙였다. 그래서 이거를 보면 멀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을 저 이제 하거든요. 이거는 그냥 유추해서 보는 거죠. 왜냐면 인도 뭐 경제 규모나 이런 걸로 봐서 1, 2위 차지하는 건 아니지만 분명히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중요한 핵심 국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예, 마힌드라가 이렇게 움직였다는 얘기는 사실 나쁘다고 전 생각은 안 해요. 그래도 이제 긍정적이게 이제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또 하나 이제 지미라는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제가 이제 중국의 뭐 오픈에 관해서 말씀을 많이 드리니까 실제로 지금 중국에 거주를 하시나 봐요. 그래서 중국에서 2019년부터 대학의 블록체인 학과가 설립되고 현재 각성으로 늘어나고 있다고 제 중국인 지인이 알려줬습니다. 언젠가 다시 코인 뭐 허락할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찰리님 이야기하신 중국은 통수가 있다는 게 맞는 말인 것 같네요. 거시적인 관점을 깊게 보시는데 동감합니다. 그래서 어저께 제가 고정 댓글로 지민님 견해를 달았어요. 그러니까 뭐 저는 지인이 지금 없거든요. 중국의 뭐 본토에 있는 사람이. 그래서 뭐 현지 소식은 모르지만 이렇게 현지 소식을 알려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죠. 예, 고개 숙여 이제 감사를 드리고, 강한 남자님이 올해 최소한 1억을 찍을 것으로 예상했는데 힘드네요. 모두가 다 그렇게 예상을 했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예상을 했고, 예, 그래서 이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예상을 한 거지, 간혹가다는 막 이렇게 뭐 제가 그런 걸 얘기를 해서 뭐 유튜브로 뭐 사람들을 끌어모아서 그런 건 없어요. 왜냐면 저도 투자하는 사람이니까 그런 입장에 희망 회로를 영상에서 돌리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빨리 일론 머스크 비트코인 재결제, 뭐 미국 현물 ETF 승인할 계획 시사, 중국 비트코인 우호적인 입장으로 변경, 이런 호재가 터져주기를 기도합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다 마찬가지로 현실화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간이 문제일 뿐이지. 예, 그리고 지금 가상자산에 투자하시는 거는 올바른 판단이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여기 23 라고 하는 분이 저한테 이제 뭐 댓글을 또 하나 달아주셨어요. 그러니까 그 중국이 금리를 인상한 게 아니라 인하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중국에서 이제 공부를 되게 오랫동안 하신 것 같아요. 제가 댓글을 읽어보니까. 그래서 되게 귀한 자료일 수도 있는데 현지 뉴스니까 중국 위챗 단톡방에서 본 뉴스입니다. 중국의 통화정책이 예금대출 기준금리를 인하한 것은 국가가 완화적인 통화정책을 실행하고 통화의 유동량을 늘리겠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또한 담뱃값을 42안, 한화로 따졌을 때 5,500원 인상해야 한다는 언론이 많이 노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혹시 이런 것들도 인플레이션 도래 징조라고 판단을 해도 되나요? 맞는 말씀이세요. 네. 금리 인하하겠다. 그러니까 유동성을 더 공급하겠다. 인플레이션이 오겠다는 얘기죠. 그리고 담배값도 이런 식으로 올리겠다는 얘기는 생각보다 되게 많이 비싸네요. 제가 한국은 담배값이 얼마인지를 모르거든요. 제가 담배 피는 사람이 아니라서. 근데 중국도 여러분들이 중국 현지에 가서 안 살아보신 분들은 모르겠시겠지만 생각보다 물가가 비싸요. 2016년도인가? 그때 이제 제가 그때도 한번 갔었는데 그때도 제가 현지 물가를 보니까 싸지는 않더라고요. 베이징 현지 뭐 상하이 뭐 그런 데는 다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에 10년 유학하고 코인을 입문하고 나서 중국 머니를 무시할 수 없다는 걸 알게 되고 중국 경제를 조금씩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 저도 마찬가지로 중국에 직접적으로 가서 중국 분들하고 일하면서 거기 뭐 태동하는 여러 가지 인프라를 보면서 저도 이제 중국 GDP, GNP에 관해서 관심이 많아졌던 거지, 그 전에는 저도 한국에서 중국 욕하는 사람들하고 다를 바가 없었어요. 근데 막상 피부적으로 인도에 가서 느껴보고 세상 구경을 해보면 사람이 생각하는 관점이 많이 달라진다니까요. 예. 뭐 그거는 그렇게 이제 활동을 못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자제분들이라도 싸고 두지 마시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밖으로, 예, 계속 내보내시려고 노력하시는 게 제가 보기에는 그분들한테 유산을 얼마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아마 더 큰 자산이 될 거예요. 앞으로 도래하는 세상에서는. 그리고 영님이 이제 뭐 댓글을 또 주셨는데 항상 빠르고 좋은 정보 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미국에 거주 중인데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 때 나이키 아울렛에 가봤는데 신발 재고가 없어서 세일을 전혀 안 하더라고요. 트럭 드라이버가 없고 항구에서 들어오는 배들을 클리어하는데 몇 달이 더 걸린다고 하네요. 예. 근데 지금 현재 미국에서 벌어지는 일을 바로 그대로 말씀해 주시는 거죠. 지금 현재 상황을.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뭐 인플레이션 어쩌고 저쩌고 계속 말씀을 하시는데 이게 현지 실정이에요. 지금 미국에, 자, 이분이 이제 말씀하신 거를 그대로 이제 도표로 보면 예전보다, 자, 5월, 4월 달, 뭐 5월 달, 6월 달보다 항구에 들어가는 시간이 점점 점점 길어지고 있어요. 이때만 해도 7일 밑이었거든요. 한 지금부터 한 5, 6개월 전만 해도. 근데 지금 현재 21일이 걸린대요. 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물건이 못 들어가. 판매를 못 해. 그럼 당연히 물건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이게 돈을 많이 풀어서 그럴까요? 예. 정답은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이 아니라는 거죠. 공포심은 조장을 하는데, 예? 만약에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더 큰 양적 완화를 아마 준비를 할 거예요. 상쇄할 정도의 아마. 그래서 명분거리가 지금 완성되고 있지 않나. 예, 오미크론으로 인해서 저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저는 솔직히 코인 투자를 하는 게 인플레이션이 강하게 올 거다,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도래할 거다라는 거에 베팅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안 흔들리는데, 이게 다 단서예요. 하와이의 눈보라 경고, 미 산지엔 눈 가뭄, 온난화 경고. 이게 미국에 국한된 얘기가 아니에요. 그냥 뉴스에는 이렇게 뭐 특이사항이라고 나왔는데 이집트에 눈이 오고, 자, 하와이에 눈보라가 왔다. 이게 말이 되나요? 그러면 농지는 어떻게 될까요? 예, 농수산물, 그러니까 수산물도 마찬가지야. 제가 알기에는 지금 장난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지금 앞으로. 근데 물고기도 많이 보급이 아마 떨어지지 않을까. 예, 저희 이제 그런 생각을 해요. 예, 뭐 미국 콜로라도인가? 제가 뉴스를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연평균 뭐 기온이 평균적으로 따졌을 때 25도 이하라고 하더라고요. 거기는 또 지금 현재 만약 눈이 와가지고 눈을 치워야 되는데, 제가 밥을 먹다가 이제 TV를 봤는데 콜로라도 같은 경우는 지금 겨울이 한참 추울 때인데 어떤 현상까지 있냐면 어떤 사람이 웃통을 벗고, 예, 일광욕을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고 와, 진짜 애그플레이션 큰일 나겠구나. 예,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진짜 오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코인 투자를 하는 게 지금 당장에 뭐 10% 20% 이게 아니라 한 하이퍼 인플레이션 상황에서 나를 진짜 지켜줄 수 있는 자산이 될지 아닐지에 관해서 판단이 명확하게 쓰신 분들은 이미 저는 노아의 방주 안에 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 투자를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아마 극명하게 그거는 눈으로 직관적으로 아마 보여지기 시작을 할 거예요. 임금은 올라가나요? 임금 대비해서 물가는 지속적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금리 인상한다고 해서 그게 떨어질까요? 예. 자, 지금 한국 같은 경우도 그 부동산에 관해서 한국 정부에서 금리 인상을 중앙은행에서 지속적으로 계속 연이어서 계속 하고 있는데 집값이 쉽사리 떨어질까요? 시멘트 가격이, 사람 인건비가 쉽사리 그렇게 떨어질까요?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CME 그룹에서 뭐 여기 보면 마이크로 이더 선물에 관해서 뭐 런칭시켰다 이 얘기가 나오는데, 저는 이걸 보면서 비트코인 ETF도 아직 승인이 안 난 상황에서 이더리움 ETF도 아직 승인 안 났죠. 근데 한번 물꼬가 터지면 연이어서 아마 될 거예요. 연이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엄청나게 빠르게 아마 돌아갈 거예요, ETF가. 그래서 어쨌건 뭐 여기 ETF가 승인된다는 거에 저는 베팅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 댓글에 보면 오를까요? 라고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는데 올라간다는 거에 베팅을 했기 때문에 투자를 한 거죠. 그러니까 많은 다국적 기업들, 뭐 많은 금융 엘리트들이 가상자산의 인프라를 깔고 계속 유동성을 주입할 거라는 거에 관해서 확신이 있기 때문에 투자를 했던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거고, 지금 현재 상황도. 그리고 제가 오늘 한 번 더 이제 짚고 넘어가려고 말씀드리는데, 웹 3.0이라는 어떤 그런 트렌드가 현재 구현되기 직전이고 구현되려고 지금 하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 거기서 이제 가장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자, 호라이젠 코인과 지캐시 같은 이런 익명성 기술에 특화되어 있는 코인들 있죠. 그런 코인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엄청나게 크게 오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제가 트위터를 보면 인플루언서 중에 좀 예전서부터 좀 유명하게 봤던 분이 있거든요. 그분이 이 제로 놀리지에 관해서 좀 많이 언급을 좀 오늘은 좀 트윗을 좀 많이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이 사람이 왜 생뚱맞게 이런 얘기를 할까? 그래서 어쨌건 지금 마이너스 된 거에 너무 좌지우지 되지 마시고, 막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여기 상황에서. 그리고 이더리움 2.0 구현되는 게 가장 반사이익을 많이 볼 거 이더리움 클래식이다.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니까 그 단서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제가 그냥 피상적인 얘기로 말씀드렸던 게 아니라 제 2년 전 영상에서도 아마 똑같은 얘기를 아마 했었을 거예요. 그리고 웹 3.0에서 파일코인과 같은 이런 대표적인 저장성 코인이 주목받을 가능성 높다는 것도 분명히 말씀드렸고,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이게 디센트럴랜드도 30원대 제가 1000원 갈 가능성 있어요 라고 말씀을 자주 드렸을 거예요. 근데 그때 산 사람도 있을 거고 안 산 사람도 있을 텐데, 되게 웃긴 거는 지금 1만원 갈 수 있다라고 말하면 저를 비웃을 사람이 있을까요? 디센트럴랜드가? 왜냐면 6,000원을 찍었잖아요. 지금 조정장세 들어가서 4천 몇백 원이죠. 그러면 1만원을 갈 수 있을까요? 라고 제가 1만원 갈 수 있다고 말하면 당연하다고 말하시는 분들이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그런 관점으로 여기 나머지 코인들도 보시면 돼요. 예, 다 마찬가지. 뭐 비캐가 됐든 체인이 됐건 아니면 뭐 라이트가 됐건 라이브피어가 됐건 솔라나가 됐건 스텔라 루멘이 됐건, 예, 뭐 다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 차트적인 관점에서 나쁘지 않게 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이제 뭐 중국에서 뭐 더 이상 월스트리트를 원하지 않는다. 그래서 디디추싱이라는 이 회사가, 차량 공유 업체 회사가 미국 주식시장에서 상폐됐어요. 상폐되면서 이제 홍콩 주식시장으로 옮겨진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여기 보면 뉴욕타임즈에 또 이 뉴스가 나왔어요. 이 되게 자극적인 헤드라인이잖아요. 근데 제가 뭐 중국을 뭐 립하자 뭐 이런 <laughs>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는 그냥 객관적인 말을 그냥 해서 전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어떤 게 있냐면, 중국과 월스트리트의 매력은 점점 더 일방적이다. 골드만삭스 및 JP모건과 같은 월스트리트의 은행은 중국 본토에서 비즈니스를 구축하기 위해 고용하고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다. 예. 이게 핵심이에요. 이 사람들은 왜 지속적으로 계속 이쪽에 자본을 투입을 할까요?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성장할 수 있다는 거, 거기서 많은 베네핏을 추구할 수 있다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그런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중국 코인에 투자했던 이유가 사실은 중국 GDP, GNP가 올라갈 가능성, 상당히 높이 올라갈 가능성, 어느 순간 미국을 뛰어넘을 가능성, 그리고 인도 거래소에 관해서 제가 자꾸 립하는 이유가 사실은 제가 바라보는 관점이 다 있기 때문에 그랬었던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 ARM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를 엔비디아에 넘기는 작업을 하는데 이게 미국의 정부에서 뭐 이거를 제재를 한다. 그게 막힌다. 그래서 디디추싱까지 여기서 문제가 생겨서 소프트뱅크가 주식이 되게 많이 빠졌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되게 일시적인 게 뭐냐면 ARM이라는 이 회사가 반도체 설계 전문 회사이거든요. 설계도를 만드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메모리 칩 같은 거. 근데 하여튼 중요한 거는 이 설계도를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근데 반도체 공정이 많이 틀려지고 근데 집적화가 되게 많이 틀려지거든요. 근데 그 회사를 소뱅이 다 가지고 있는 거죠. 비전펀드가 25% 지분, 소프트뱅크가 75% 지분. 되게 중요해요. 예, 4차 산업혁명에서 ARM이라는 이 회사가. 예. 근데 어쨌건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거는 소뱅이 움직이는 여러 가지 어떤 이 그룹들 있잖아요. 이 ecosystem하고 또 마찬가지 DCG가 여기에 같이 이제 포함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맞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DCG하고 그래스케 자산 운용사가. 그러니까 그 뉴스는 아마 예전에 보셨을 거예요. 소뱅에서 직접적으로 DCG에 투자를 진행했었다. 뭐 이미 우회적으로 많은 지분 투자가 돼 있겠지만 우리가 표면적으로 볼 수 있는 뉴스가 나온 거는 단 한 개밖에 없죠. 그러나 이미 보이지 않게 실핏줄을 이미 여기 블록체인 망에 엄청나게 깔아놨어요. 자, 그거는 뭐 우리가 지금 현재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뉴스가 없을 뿐이지. 그리고 가스값이 뭐 지금 보면은 온화한 날씨로 인해서 10% 정도 뭐 하락을 했다 이 뉴스가 나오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가스값이 뭐 떨어졌다. 근데 오일값은 브렌트유는 상대적으로 올랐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내년엔 아마 에너지 값이 엄청나게 급등할 가능성이 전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단기적으로 뭐 몇 주에서 한 달간은 에너지 가격이 떨어진다 이런 얘기가 나오겠지만 내년에 이제 JP모건이 오일 가격이 150달러까지 올라갈 거라고 이제 전망을 했었잖아요. 아마 그대로 될 확률이 되게 높아요. 예, 이거는 뭐 그냥 데이터가 이미 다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plan B가 이 공을 뭐 비트코인이라고 봤을 때 곰이 이것을 누르고 있다. 근데 이 곰도 어차피 이 물 밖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되게 추상적인 사진인 것 같지만 이게 사실이에요. 예, 지금 현재 누르고는 있지만 언젠가는 곰은 튀어나올 수밖에 없어요. 숨을 쉬기 위해서. 예, 그 뚝이 무너지겠죠. 그 전에 weekend라고 하는 이제 뭐 그냥 단지 숫자만 보고 단지 일확천금을 노리기 위해서 투자를 하셨던 많은 weekend 분들, 주간 없으신 분들은 네, 이렇게 저렇게 막 힘들어 하시다가 손절하고 나가시는 분들이 아마 되게 많을 거고, 그리고 디크립토에 바이낸스에 관해서 뭐 뉴스가 나왔는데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가 규제 기관과 함께 영국 라이센스를 다시 확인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짜고 치는 고스톱이죠. 사실 알고 보면 영국에서 뭐 밴시킨다, 어떻게 한다 이런 얘기가 바이낸스 거래소를 전 세계 정부에서 다 막는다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하나 둘씩 이런 뉴스가 나오기 시작을 한다. 그러면 중국에서 오픈을 과연 향후에 할까 안 할까 우리가 넌지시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바이낸스가 결국에는 망할 거다라고 말씀하셨던 분들이 아마 되게 많을 거예요. 뉴스를 보고. 근데 비하인드에 있는 진짜 흐름을 봐야 돼요. 예, 바이낸스가 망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은 아마 더 공고히 될 거예요. WRX하고 같이 연합해가지고 중국하고 인도는. 예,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브렌트 유가 마찬가지로 여기 보면 4.58% 정도 상승했다. 이 얘기가 나와요. 예, 지금 보면은. 그래서 아까 가스 가격은 내려갔고 오일 가격은 뭐 이런 식으로 뭐 다시 올라갔지만 이건 단기적인 거고 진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오일 가격은 결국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 그리고 뉴욕타임스에 이것도 이제 핵심적인 요소 중에 이제 하나로 보시면 되는데, 미국 정부는 월요일부터 국제 여행객들에게 출발 72시간이 아닌 하루 전에 실시한 코로나19 음성 테스트를 제공하도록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를 받는데 하루 이상 걸릴 수 있으므로 요구사항을 충족하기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여행을 안 하죠. 자, 여기 보면 72시간이니까 한 3일 이상 정도 되는 그 구간인데, 그 전에 검사를 했던 걸 뭐 여유가 있으니까. 근데 하루 전에 검사하는 거를 내라고 하면, 예, 이게 사람들한테 이게 안 좋은 거죠, 사실상. 그래서 이동이 더 제한되지 않을까. 그것으로 인해서 더 공포감 조성은 될 확률이 되게 높죠. 어쨌든 의도가 다 있다는 거죠. 숨은 의도가 분명히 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 보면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그는 경제 계획이 통과되기를 원합니다. 이거랑 같이 매칭해서 보시면 돼요. 지금 타이트하게 사람의 이동되는 거, 전 세계 이동되는 거를 제한을 두는 거죠. 사실 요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이동을 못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자가격리 10일 이상 해야 된다, 10일 해야 된다 이런 얘기 나오면 누가 과연 한국으로 올까요? 전 세계 물동량은 감소할 수밖에 없고 폐쇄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경제계획이 통과돼야 됩니다. 예. 이분이 하시는, 바이든 대통령이 하시던 계획에 사실은 신나를 붙는 격이죠. 예. 지금 그래서 민주당에서 지금 추구하는 걸 공화당에서 막고 있는데 명분거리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막지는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거대한 양적 완화가 도래를 한다는 거죠. 이 오미크론으로 인해서. 이게 결론이에요. 그래서 거대한 양적 완화가 와서 또다시 거대한 인플레이션이 오면 결국에는 코인 가격도 엄청나게 급등할 수밖에 없다. 되게 단순한 논리예요. 단순한 논리예요. 지금 현재는 뭐 이게 뚜렷하게 뭐가 나온 게 없지만 그냥 시나리오가 어떻게 되는지 그것만 지켜보세요. 그리고 사람마다 이제 다 달라요. 견해가 다 틀린데 제 영상을 보시고 아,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요소 요소를 보고 연결을 시켜서 결론 도출하는데 도움을 받는 사람이 있고, 아, 이게 뭐가 중요한데 나는 그냥 무슨 특정 코인을 샀는데 그 코인이 당장 오를까 안 오를까 이게 중요한데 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랑 관점 자체가 많이 틀린 거죠. 예, 바라보는 자체가 되게 많이 다른 거죠, 사실은. 그래서 뭐 아니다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은 구독 취소를 누르시고 그냥 차단을 하시면 되고, 그냥 맞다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근데 지금도 제가 보면 댓글을 다시는 분들 중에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뭐 그거는 개개인의 판단이지만 어쨌건 하여튼 그렇다는 거죠. 오늘도 좀 내용 영상이 되게 길었는데 그냥 저는 이제 영상에 그냥 제가 생각하는 거를 그냥 항상 매일매일 꾸준하게 일기같이 그냥 담을 뿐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